삼월 첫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지난주 영접하신 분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제육십이 기 행복한 만남 수료하신 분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오후 두 시에 행복한 만남이 팔 층 담임 목사실에서 있습니다. 성찬식이 오늘 예배 시에 있습니다. 총목자 모임이 오늘 오후 세 시에 육 층 미션채플에서 있습니다. 오늘 담임 목사님 초원 섬김은 서윤태 초원입니다. 서울 중부지방회 정기지방회가 삼월 칠일 옥수교회에서 열립니다. 튀르키예 지진 피해 회복을 위한 헌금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침례식이 다음 주일 이 부 예배 시에 있습니다. 사역부 연합회가 다음 주일 오후 세 시에 팔 층 당회실에서 있습니다. 일일일 중보 기도가 삼월 육일부터 사월 칠일까지 열립니다. 참여하실 분들은 일 층 로비 기도 명단표에 자신의 이름을 적어 넣으시기 바랍니다. 브이아이피 명단에 수정을 원하는 목장은 교회 사무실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상반기 삶공부를 삼월 십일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개강합니다. 등록 신청은 오늘 이 층과 삼 층 로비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옥수교회 장학생 선발 안내입니다. 옥수교회에 출석하는 중고등학생 및 대학생을 대상으로 일 학기 장학생을 선발합니다. 이 층, 삼 층 로비 또는 교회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는 추천서를 작성하여 오늘까지 교회 사무실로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매일 성경 큐티가 초원별, 목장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애찬은 자녀의 새학기를 감사하여 김태종, 유현수 집사님 가정에서 섬깁니다. 금주의 한마디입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일일일 중보기도는 원래 브이아이피 영혼구원을 위하여 시작되었습니다. 특별히 이번 일일일 중보기도는 사순절 기간에 열립니다. 기도 명단표에 빈칸이 없이 모두 채워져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혼구원의 기도를 사순절 기간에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